컨테이너선을 타고 태평양, 대서양, 인도양을 누비는 1등 항해사 김승주입니다. 화물선의 항해사는 0.1%고요.
0.1이에요.
네.
와. 배 규모도 좀 궁금한데.
배를 세웠으면 파리 에펠탑보다 더 길고 네.
와.
밴쿠버, 일본 도쿄, 싱가폴, 태국, 다시 미국.
네. 여러 가지 분쟁이라든가 해적도 나타나고.
해적이 지금 요즘 홍해 지역이 그럴 때는
맞아요, 맞아요. 아, 항해사님의 이번 여정은 한 어느 정도 걸려요?
8개월 타고 왔습니다. 휴가 때 열심히 미팅이나 소개팅하고 이제 회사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아니면 아예 이제 시작이 안 되니까. <laughs>
벌차면 그걸로 됐다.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주말 뉴스룸 앵커 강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<laughs> 박수를 그냥이 아니고.
격조 있게.
아, 격조 있게.
제가 개국 멤버, 지금은 14년 차입니다.
미국에서 회계사가 되셨는데 뭘 포기하시고 지금 입사를 하신 겁니까?
MBC 신입사원이라는 공고가 뜬 거예요. 거기에 원석을 찾습니다가 있었거든요. 근데 난 누가 봐도 난 원석이야. <laughs> 대국민? 나 국민이야. 오케이. 우리나라 최고인 사람 거를 꾸준히 한번 보자. 놀러와를 켜놓고 유재석 씨만 봐요. 드디어 때가 왔다. 그 토대를 쌓아놓고 나의 스타일을 붙인.
아, 나의 스타일을.
예, 상황극으로.
아, 갑자기 눈물 나다 웃으면 안 돼.
저 남자 내 애인이다. 왜 말을 못하냐고!
배우에서 화가로 돌아온 우리 박신양 씨입니다. <laughs>
아이고, 어서 오세요.
뒤에서 듣고 있다가 아, 이때쯤이겠지.
네. <laughs> 뵌 지가 예능에서 10년이 넘었어요.
그림에 정말 몰두해 있었고요.
어떻게 그림을 그리게 되신 거예요?
이제 러시아에 공부하러 가서 그때가요, 러시아가 이제 붕괴되던 때였잖아요. 저 무너지는 러시아 속에서 예술가들은 무슨 생각을 할 것이냐, 그게 궁금했죠. 처음에 친구가 그리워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, 아, 이 그리움이 뭔가 정체가, 나를 지배적으로 감싸고 있는 그리움의 정체라는 거는 어디에서 오는 건가.
아, 그러니까 형님은 약간 좀 약간 철학자시네. 요즘 보니까.
저 작가입니다.
아니, <laughs> 명대사들이 또 탄생을 합니다. 애기야 가자.
사람들이 나를 제정신으로 보겠나 이거.
<laughs> 연기하실 때 상당히 또 꼼꼼하시다는 얘기를.
한국에 와서 바로 수술을 하고 <clears throat> 끝까지 찍었는데요. 두 번 하고 탈진을 했죠. 시체 6구의 해부를 눈앞에서 지켜보는
동국대 연극영화과 3대 전설.
밥그릇이 날아가는데 그걸 이렇게 탁 저에게 네 죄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흥미진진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